소리 질러!
그댄 아시나요? 있잖아요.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
이 노래 부르는 사람들은 다 같이 불러주세요.
내 이름을 불러요. 너만 생각하면 머리 아파. 또 어디로 가슴 같아.
다 같이! I love you, girl. Oh, it's the girl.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을 이젠 볼 수 없겠지만
소리로 박수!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세월 속에 나도 무뎌지네.
예.
가천대 응원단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 오, 야, 좋습니다. 오늘 영시축제 개막 5일차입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프린지 무대 그리고 중앙로를 찾아주고 계시는데요. 자, 영시축제는요, 과거존인 대전역 방면에서 이곳 현재존 프린지존을 지나 중앙로를 거쳐 중구청 방면으로 미래존으로 떠나는 시간여행 퍼레이드의 컨셉에 맞춰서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곳 현재존에서는 오늘 이 컨셉에도 맞춰서 5일차로 우리 응원단의 무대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대학교 동아리의 특별 응원단 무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금방 여러분들이 보셨던 24명의 친구분들은 가천대 응원단의 무대였고요. 잠시 뒤에 3시 50분부터 이화여대 응원단의 무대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열정 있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예쁘다 잘생겼다 이런 표현들 많이 많이 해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오늘 특별히 여기 영시축제 꿈돌이 라면이 게시한 거 알고 계시죠? 꿈돌이 라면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여대 응원단